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좀 가져보라고.
생활비? 현상금 사냥으로 충분하지.
찰스, 벤영이, 이 녀석들 어디 갔어?
싱그러운 기분.
햇빛을 보고 싶군.
당신의 운명 궁금한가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잘 됐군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석류맛 쿠키.
어째선지
천만에 우릴 막아봤자 소용없어.
용감한 쿠키, 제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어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쉴 수 없어.
다행이에요.